오늘 제 영상에서 거짓이 하나라도 있다면 제 전재산 전부 다 기부하고요, 유튜브 채널 깔끔하게 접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한국 세일즈 성공화 협회라는 회사에서 경영 컨설팅, 법인 영업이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월 달에 졸업한 졸업생에서 사랑한다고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 제자분께서 지금까지 벌어들인 총 수익을 저한테 보내줬거든요. 일월 달부터 교육을 듣기 시작해서 사월에 졸업을 하셨는데요. 삼월부터 해서 유월까지 벌어들인 총 수입이요, 일억 팔천사백이 되더라고요. 정말로 어마어마한 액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매출이 아니라 순수입이라는 거죠. 아시겠지만 저는 영업사원들의 급여를요, 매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매출에서 영업비용 빠지고 리스크 비용 빠지면 사실은 억대 연봉의 영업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현실이고요. 그리고 양아치처럼 영업하는 그런 조직들은요, 급여를 한 사람한테 몰빵을 합니다. 여러 명이 움직여서 한 계약을요, 한 사람한테 몰빵을 해버려요. 그리고 그걸 급여를 받은 다음 서로 나누죠. 그러니까 일단 급여 통장에는 많은 돈이 찍히는 거야. 그리고 그 급여 명세서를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끌고 들어오죠. 야, 나 이만큼 벌었어. 근데 그건 그 사람의 수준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돈을 얼마큼 벌었는지 말이죠. 제가 예전에 저희 회사에서요, 이제 영업을 가르치는 코치를 뽑을 때 급여 통장을 갖고 오는 친구들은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급여 통장뿐이 아니라 이거 지출 내역까지 같이 갖다 줘라. 그러면은 내가 코치로 쓰겠다. 그러니까 연락 온 사람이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지출 내역까지 같이 보내달라니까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 왜? 대부분 이런 식으로 나눠먹기 계약을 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제 제자가 보내준 그 수입은요, 영업비용 빼고요, 쪼개기 나누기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오로지 본인의 순수익을 보내준 거예요. 그리고 이 통장에서 지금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그대로 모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출 비용, 본인의 생활비로 쓰는 돈은 또 별도로 있는 거고요. 이거는 온전히 자기 수익이어서 그냥 통장에 그대로 가지고 있는 돈이 일억 팔천사백인 거예요. 정말 엄청난 액수죠. 한 달에 근 오천만 원씩 순수익을 가져간다는 내용이니까요. 물론 여기서 이제 세금은 빠져나가겠죠. 세전 수익이 월에 한 오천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거둔 겁니다. 이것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죠. 이 제자분은 얼마 전까지 배드민턴 코치로 활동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몸이 안 좋아져서 코치 생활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됐고 이제 영업전선에 뛰어든 거죠. 근데 예전에는 제자들을 가르치는 배드민턴 코치였는데 이제 보험 영업을 시작하게 되니까 그 제자들을 찾아가서 아쉬운 소리를 하고 부탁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여버린 거죠. 그래서 그 스트레스 때문에 저에게 찾아오신 분이었어요. 이분이 저를 만나기 전에도 수입은 나쁘신 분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영업이 방법이 잘못됐던 거죠. 그동안 제자들, 잘 나가는 제자들 찾아가서 이거 하나만 해줘, 이거 하나만 해줘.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던 제자들은 이제 모셨던 선생님이니까 하나씩 가입을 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점점 그 풀이 떨어져 나간 거죠. 이 풀이 떨어져 나가면서 수익도 당연히 수직으로 하락해버렸고요.
그런 상황에서 저를 찾아오신 분이었어요. 수익은 줄어들고 지인도 없어지고 슬럼프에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던 그런 분이셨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 백팔십 도 바뀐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의 뭐 매주 찾아오세요. 매주 찾아오시고 전화하시고 맨날 사랑한다, 뭐 대장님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 그리고 이제 값비싼 선물도 너무나 많이 보내주시고 있고요. 이런 분들 때문에 저 역시 계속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 강의라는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는 거고요. 물론 저한테 배운다고 해서 모두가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확신할 수 있어요. 나에게 배우는 제자들의 그 성공 확률을요, 몇 배, 수십 배 끌어올리는 건 가능해진다는 거죠. 왜? 이미 그 분야에서요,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최고 정점까지를 찍었으니까요. 그 시간 동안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성공 확률은요, 충분히 끌어낼 수 있죠. 이미 저의 제자들보다요, 먼저 시작해서 그 앞길을 다 가봤으니까요. 그리고 최근에 또 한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칠월에 졸업하신 저의 제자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요, 몇 년 동안 영업을 안 하셨던 분이에요. 예전엔 영업을 잠깐 하셨다가 몇 년 동안 영업을 안 하고 다시 이제 영업전선으로 뛰어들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몇 년 만에 다시 영업을 하려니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나 막막하니까 이제 저를 찾아오신 분인데, 무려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벌어들인 총수입이요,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낸 거죠. 정말로 두 분 모두 어마무시한 분들이죠. 제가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나요? 내 자랑하려고? 아니에요. 그 두 제자분 모두요, 저를 만나지 않았어도요, 충분히 잘하셨을 분들입니다. 저는 그건 확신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라는 사람을, 안대장이라는 사람을 만나고 나에게 배움으로써 몇 년이라는 시간을 아낄 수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미 경영 컨설팅이라는 분야에서요, 저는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최고 정점까지 찍은 사람이니까요. 몇 년 동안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많은 연습, 많은 노력, 새로운 방식들, 많은 시스템들 여러 가지를 하면서요, 수많은 실패를 거쳤고요. 거기서 저만의 시스템을 찾아냈고, 그렇게 저는 최고 밑바닥에서 연봉 십억이라는 정점을 찍었습니다. 어떤 나눠먹기, 쪼개먹기 그런 계약이 아니라 순수익으로 십억을 만들어낸 거죠. 이 두 분 모두 저라는 멘토, 롤모델을 만나지 않았다면요, 수년간 수많은 실패를 반복했어야 됐을 거예요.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세상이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실패의 시간이 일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성공저서들, 자기계발서들을 봐보세요. 롤모델과 멘토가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말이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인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롤모델을 정해라. 그리고 그 롤모델이 하는 걸 그대로 따라해라. 혼자서 창조하려고 하지 말고 모방해라. 내 롤모델을 그대로 따라하고 난 후 그 다음 당신만의 색을 찾아라. 그러면 최고의 성공을 거두게 될 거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죠. 롤모델과 멘토를 정할 때는요, 정말로 확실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클래스가 있는, 정말로 내가 존경할 수 있는 확실한 사람이어야 해요. 어설픈 롤모델, 어설픈 멘토는요, 없으니만 못한 그런 결과를 갖고 오게 되니까요. 제가 처음 영업을 시작했을 때요, 너무나 열심히 하루에 열네 시간 이상을 일을 하는데도 실적이 하나도 안 나오니까 한 선배가 찾아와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규호야, 영업은 마라톤이야. 근데 너는 그 마라톤을 지금 백 미터 달리기처럼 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하면 지쳐서 오래 갈 수 없어. 쉬엄쉬엄 해.
페이스 조절하면서 하는 게 영업이야. 저에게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아 그래 영업은 마라톤이지 조금 쉬엄쉬엄 하자 이렇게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영업을 했다면 지금 이 위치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저는 절대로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마라톤을 뛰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 성공이란 타이틀을 손에 쥘 수 있었고요. 그 당시에 제가 왜 그 선배의 말을 듣지 않았는지 아세요? 그때 저의 롤모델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전국구 실적을 하는 top class였는데요. 제가 그분한테 가서 한번 조언을 구했죠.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십사 시간 네가 눈 뜨고 있는 그 순간 모든 순간에 다른 생각 아무것도 하지 마. 어떻게 하면 영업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을까? 그것만 고민해. 그러면 돈 못 버는 놈들이 멍청한 놈이다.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 줬거든요. 저는 그 멘토의 말을 들었습니다. 자기 합리화와 핑계, 포기 대신에요. 저는 이십사 시간 돈 벌 생각만 하는 돈에 미쳐서 달리는 그런 폭주 기관차가 됐죠. 정말 폭주하듯이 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는 워커홀릭의 삶을 살고 있고요. 저에게는 아무런 취미생활도 특기도 스트레스 해소법도 없습니다. 그냥 일이 취미고요, 특기고요, 제 삶 그 자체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가끔은 슬플 때도 있어요. 아직도 일하는 게 습관이 돼서요. 조금만 제 스스로 나태해지거나 집에서 쉬고 있으면 불안감이 확 밀려와요. 어? 나 지금 일해야 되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도 골프 골프 거려서요. 아 그래, 나도 이제 골프 한번 배워보자. 나도 이 정도 취미생활은 즐겨도 되잖아. 해서 골프 레슨을 끊어서 배웠는데요. 그 아침 시간에 일찍 일어나서 두 시간 연습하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내가 이 골프를 치는 시간에 내가 지금 일을 하면 책도 쓸 수 있고 강의도 더 할 수 있고 수강생들한테 피드백도 더 할 수 있고 유튜브도 한 편 더 찍을 수 있어. 막 이런 것들이 계산이 되니까 그 골프 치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요. 그냥 포기해버렸어요. 아직도 이런 불안감에 휩싸여서 계속 일을 해야 되고요. 아무런 취미도 특기도 스트레스 해소법도 없는 저의 삶이요. 정말 가끔은 슬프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제 삶에 너무나 만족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지킬 수 있는 돈이 있고요. 많은 사람들의 롤모델이 되어주고 있고요. 멘토가 되어주고 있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고 있죠. 제 덕에 인생이 바뀌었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거든요. 제 꿈이 뭔지 아세요? 저의 강의를 들은 저의 제자나 아닌 구독자분이요. 정말 너무너무 대박이 터져서 정말 너무나 수백억대 수천억대 자산가가 돼서요. 저에게 감사하다고 슈퍼카 한 대 사와서 선물 받는 거예요. 저의 롤모델인 박용우 대표님이랑 어제 저녁을 먹었는데요. 박용우 대표님께서는 제자분에게 차를 한 대 이미 선물 받으셨더라고요. 그 제자분은 박용우 대표님께 배우고요. 엄청난 성과를 낸 거죠. 제가 그 얘기 듣는데 너무나 부러웠어요. 내 꿈을 이렇게 또 먼저 간 사람이 있구나. 내가 이 사람을 롤모델로 삼기를 정말 잘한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꼭 대표님들께서 수백, 수천억대 자산가가 돼서요. 저의 꿈을 꼭 이루어주시길 바래요. 그동안 저에게는요. 수많은 롤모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롤모델을 딱 한 명 정하고요. 머릿속으로 되새기고 또 되새깁니다. 저 사람이 했으면 나도 할 수 있어. 아, 쟤는 했는데 왜 나는 못해? 이것만 기억해요. 그리고 그 롤모델을 따라잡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더 큰 롤모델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거죠. 쟤가 했으면 나도 할 수 있어. 쟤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인데 나는 왜 못해? 이 생각 하나밖에 안 해요. 아, 저 사람은 너무나 대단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천재니까 저런 꿈을 이룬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동일선상에서 봅니다. 그렇게 저는 제 꿈을요 하나씩 이뤄갔고요. 지금 이 위치에 올라올 수 있게 된 거죠.
대표님에게는 지금 롤모델과 멘토가 존재하나요? 정말로 존경할 수 있고 꼭 저 사람처럼 돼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롤모델과 멘토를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대표님의 인생을요 가장 빠르게 바꿔줄 테니까 말이죠. 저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말 꼭 기억하세요. 내가 했으면 당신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대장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아직도 안대장티비를 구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우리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시청하시길 바래요.